집에 도착해서 가만히 누워있는데 오히려 잠이 깨는 거예요. 정신은 또렷하고 그냥 참 여유로웠어요.
일상 속 심리학 이야기, 오늘의 심리학. 회사 다닐 때 제가 가장 힘들었던 거? 솔직히 대부분 마음에 안 들었죠. 그 중에도 최악은 쓸데없는 짓 하는 거였어요. 예산 털어내기, 실적 채우려고 숫자 맞추기 이런 거 있잖아. 뭐 시키니까 하긴 하는데 머릿속에서 계속 야, 도대체 이걸 왜 해야지? 이런 거를 하니까 대한민국 업무 효율성이 떨어지고 야근을 하고 사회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야? 막 이런 투덜투덜. 근데 그날은 그 불만에 내가 스스로 먹힌 거야. 일은 겁나 쏟아지는데 죄다 보여주기식 업무니까 납득 안 되는 일을 스피드 있게 처리해야 됐거든요. 짜증이 너무 나서 아프다고 하고 그냥 조퇴했어요. 안 그러면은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겠더라고. 아니 근데 진짜 아팠어요. 머리 아프고 헛구역질 나고. 그래서 반차 쓰고 집에 가자마자 잘 생각이었거든요. 집에 도착해서 가만히 누워있는데 오히려 잠이 깨는 거예요. 정신은 또렷하고 그냥 참 여유로웠어요. 원래는 나한테 없는 시간이잖아요. 평일 오후 아무것도 할 일이 없는 시간. 제가 뭘 했는지 알아요? 밀린 빨래를 갰어요. 가만히 보니까 이불도 헝클어져 있고 바닥도 더럽고 책이며 뭐며 먼지 쌓이고 난리가 나는데, 아휴 이거 해야지 이런 생각이 아니고 청소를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 시간도 넉넉한데 빨래할 필요 없잖아요. 노트북으로 그때 좋아했던 알쓸 신잡 켜가지고 배경음으로 삼고 물도 마시고 설거지도 하고 이러니까 마음이 너무 편해지더라고요. 다 하고 나서 내가 왜 이렇게 평온해졌지? 생각을 해봤어요. 차이를 알겠더라고요. 아, 간만에 내 속도대로 일했구나. 오늘의 심리학. 뭐 여러분도 그럴 때 있지 않나요? 요즘 할 거 정말 많고 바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머릿속에 이거 해야 되는데 저거 해야 되는데 소위 머스트들로 가득 차요. 빨리 다 하고 쉬어야지? 못해. 다 하면 다음 해야 할 거 이만큼 쌓여있다니까. 자꾸 무력한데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못 쉬는 바쁜 분들 할 일 다 제쳐두고 지금 청소랑 빨래를 하세요. 바쁘다고 끼니 거르지 말고 요리해서 조리해서 맛있게 드세요. 동시에 여러 일을 하지 말고 버겁지 않게 여유 있게 가볍게. 물론 여러분이 느리게 갈 때 누군가는 열심히 노력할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도 사람인 이상 그만큼 더 피곤해요. 여러분은 그냥 여러분의 레이스를 하세요. 못 따라잡으면 어떡하냐고요? 지면 어떡하냐고? 아, 뭔 상관이야. 도중에 무너져서 완주 못하는 것보다는 100배, 1000배 낫지 않아요? 인생에 쫓기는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부터 포기하더라고요. 이걸 반대로 말하면 내 색깔, 내 기본을 챙기는 사람은 인생에 쫓기지 않아요. 과거의 잔재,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 이게 아니라 딱 지금 현재에 집중하면서. 그럼 오늘의 한마디, 여러분 걱정할 시간에 빨래 하나를 더 개키세요. 정신건강은 거기에서 출발합니다. 일상생활 속에 숨어있는 심리학을 쉽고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제보해주세요. 반디심리연구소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